믿음과 순종이 기적을 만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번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예요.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이제 그런 기적의 말씀인데, 포도주는 포도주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기쁨이에요. 기쁨. 잔, 결혼잔치는 가장 기쁜 시간 아닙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장 기쁜 시간. 물론 그 다음 날부터 뭐 지옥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laughs> 가장 기쁜 시간, 아름다운 시간이 결혼식이에요. 기쁨이 있어야 하고 축복이 있어야 하는 그 자리. 거기에서 이 유대인에게 있어서 포도주는 기쁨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근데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기쁨이 사라진 거예요. 축복이 있어야 하고 기쁨이 있어야 할 자리에 그 기쁨이, 축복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사라져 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 문제가 결국 어떻게 해결이 돼요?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기적을 행하셔서 잘 해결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 인생도 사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 하나님이 이 땅에 기쁘게 살라고, 행복하게 살라고, 복 누리며 살라고 이 땅에 보내셨단 말이에요. 우리 인생은 예수 안에서 축복이어야 하고 기쁨이어야 하고 행복이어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인생 중에 기쁨이 사라질 때가 있어요. 포도주가 떨어지듯이 우리 인생의 기쁨이 사라지고 희망이 사라지고 낙심이 오고 절망이 오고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인생은 불행하다 생각하고 내 인생은 이제 망했다, 끝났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반전시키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인생을 역전시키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말씀을 좀 살펴볼 겁니다. 오늘 이 말씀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시고 이천십구 년 우리의 인생을 역전시키는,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반전시키는 그런 축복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첫 번째 말씀은 예수님을 초대해야 합니다 라는 말씀이에요. 자, 혼인잔치가 벌어졌어요. 근데 그곳에 누가 누가 초대되어 왔는지 보겠습니다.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이에요. 일 절, 이 절 함께 봉독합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청함을 받았더니
아멘. 자, 결혼잔치에 누가 누가 초대받았어요?
예수와 어머니 그 제자들.
그렇죠. 예수님 어머니와 예수님과 제자들까지 청함을 받았어요. 어, 근데 그 결혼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예수님이 어, 해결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요 일 절, 이 절과 이 전체적인 상황 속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게 중요해요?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는 사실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문제가 생긴 게 중요해요? 해결이 되었다는 게 중요해요? 그 문제예요, 지금. 문제가 해결이 되었다는 게 중요한가요? 물론 그게 중요하죠. 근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예수님이 그 자리에 계셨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그 자리에 계셨다는 사실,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그 자리에 계셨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결혼잔치에 초대받아서 그 자리에 오셨기 때문에 기적과 축복을 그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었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바로 예수님을 내 인생에 초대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공부도 해야 하고 돈도 벌어야 하고 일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일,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게 바로 예수님을 내 인생에 초청해 드리는 일입니다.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일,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인생 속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여러분의 직장 생활 속에, 여러분의 사업 속에, 여러분이 공부하고 일하고 살림하고 살아가는 그 우리의 삶의 그 현장 속에 과연 예수님이 계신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 삶 속에 초대해 드려서 예수님과 함께 살림을 하고, 예수님을 내 삶 속에 초대해 드려서 예수님과 함께 사업을 경영하고 예수님과 함께 직장 생활을 하는 내 삶의 그 중심에 예수님을 초청하셨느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자리에 계시느냐 하는 거예요. 혹시 예수님 없이 나 혼자 나만의 힘으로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고 내 힘으로 뭔가 해보려고 내 머리와 내 노력으로 뭔가 해보려고 아둥바둥 예수 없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예수님을 초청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내 삶 속의 주인으로 초대받아 오실 때 우리 인생에 문제가 생기고 기쁨이 사라지고 낙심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계시면 해결되는 거예요. 주님이 계시면 바꿔주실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그 자리에 계시면 우리의 잃어버린 축복과 잃어버린 기쁨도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내 인생에 오시면 주님이 기적을 행하실 겁니다. 우리의 인생을 바꿔주실 겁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없어요. 제가 보니까 믿음이 없어요. 설마 예수님이 내 인생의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켜 주겠어? 뭐 이런, 이런 의심이 지금, 목사님이 말은 저렇게 하지만 설마 그렇게 되겠어? 지금 그게 지금 얼굴에 다 써 있어요, 지금. 제가 다 보여요, 지금. 왜 그래요? 이제 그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 그런지 제가 여러분 마음 다 알고 준비를 했어요. <laughs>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어쨌든 이제 중요한 결론, 이 일대지의 결론은 이천십구 년 새해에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내 삶 속에 초청하시란 말이에요. 내가 무엇을 하든 어디서 뭘 하며 살든지 그 삶의 현장의 중심에 예수님이 오실 수 있도록 초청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 인생의 문제들을 도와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바꿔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축복의 주인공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근데 그게 왜 이렇게 안 믿어, 안 되느냐, 안 믿어지느냐, 왜 아멘이 잘 안 되느냐, 왜 여전히 축복의 예언의 말씀 앞에서 인상이 구겨지느냐? 믿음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자, 삼 절 말씀을 보세요. 삼 절 같이 봉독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아멘. 예수님 어머니가 예수님한테 와서 얘기하는 거야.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야. 야라고 했을지 모르, 뭘, 어쨌든 포도주가 다 떨어져. 엄마가 아들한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마리아가 예수님한테 이 얘기를 왜 할까요? 만들라고 이미 다 알고, 어우, 그 마리아가 거의 뭐 하나님 동급이네요. 왜 마리아가 예수님한테 이 얘기를 왜 해요? 에?
아니, 간단한 거예요. 도와달라고, 뭔가 좀 이렇게 해결을 해달라고, 뭐 마트에 가서 사오든지 <laughs> 뭐 그러라고 뭐 심부름 시키려고 그런 건 아닐 테고, 뭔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지금 부탁을 한 거예요. 잉태될 때부터 뭔가 신묘막측한 경험을 마리아는 했잖아요. 자라오면서 어, 얘는 보통 애가 아니구나라는 걸 마리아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부탁하고 기도하면 뭔가 예수님이 뭔가를 행할 거라는 믿음이 마리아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부탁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 부탁을 받은 아들은, 예수님은 어떻게 해야 맞아요? 여러분, 아들 다 있잖아요. 다 효자 아니에요? 아들 뭐라 그래요? 그죠? <laughs> 효자 없어요? <laughs> 뭐, 우리 바울이도 그렇고 익선이도 그렇고, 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뭐 이러지 않았겠어요? <laughs> 예수님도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다 들어가 계세요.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 예수님이 약간 우리 사람의 눈으로 볼 땐 약간 좀 불경죄를 질 것 같아서 말하긴 그런데 어쨌든 좀, 좀 왜 이러시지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 말씀을 하세요. 자, 사 절 말씀 보세요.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이게 무슨 얘기예요, 지금 예수님이? 어, 어, 나, 아, 뭐요? <laughs> 이런 거죠. 나랑, 왜 나한테 그런 얘기 하시는데요? 나, 나랑, 나 이게 신경 쓰기 싫어요. 나랑 상관없어요. 이 얘기 하는 거예요, 지금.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고 있는 거예요. 마리아가 믿음으로 뭔가 부탁을 했는데 그 믿음을 깨트려 버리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여러분, 이때 마리아의 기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왜 그랬을까? 그건 나중 문제고, 이때 마리아의 마음이 어땠을까? 여러분이 마리아였다면 어떻게 하셨겠어요? 아들한테 뭔가 부탁했는데 그 나랑 뭔 상관인데요? 이러면 <laughs> 그럼 여러분 뭐 어떻게 하시겠어요? <laughs> 그렇죠? 이놈의 자식이, 이놈의 호로 새끼 막 이러면서 <laughs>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 뭐 이러면서 막 혼내지 않았겠어요? 그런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들 수 있어요. 뭐 마리아는 그러진 않았겠지만 뭔가 생각해 보세요. 믿음으로 부탁을 했어요. 기대감을 가지고 예수님한테 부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믿음이 무참하게 밟히고 깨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의 마음속에 그 갖고 있던 믿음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같으면 그게 깨져버리고 낙심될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해도 안 되네, 믿어도 소용없네, 이런 마음이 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마리아는 그러지 않았어요. 예수님한테 거절을 당한 마리아가 상처받아서 그냥 돌아간 게 아니고 하인들한테 가서 하는 말을 보세요. 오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자, 지금 하인들한테 가서 하는 말이, 야, 아, 예, 예, 여봐라. 이제 예수님이 뭔가 너희한테 지시를 내릴 텐데 뭔, 무슨 명령을 내리든지 무조건 순종해라. 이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리아가 이런 이야기를 왜 할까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한 거예요. 예수님이 뭔가를 하실 거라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말로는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랬지만 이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도 하실 거라는 걸 믿고 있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인들한테 가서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제 결론을 놓고 보면 어차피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어서 이렇게 바꿔주실 건데 왜 이렇게 냉정하게 마리아에게 거절하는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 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마리아의 믿음을 테스트하신 거예요. 마리아의 믿음을 점검하시는 거예요. 내가 거절을 해도 어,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상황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기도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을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들어요? 기도해도 하나님 안 들어주시네. 믿어도 예배드려도 뭔가 헌신해도 소용없네. 아무리 뭐 하나님 불러도 내 고난과 내 문제 여전히 변함없이 인생이 힘든 거예요. 그런, 그런 이 우리의 현실, 그렇잖아요, 여러분. 기도 응답되지 않는 제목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우리 마음이 어때요? 낙심이 되는 거예요. 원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없다고 소리치고 싶은 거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이제 나는 그러면 내 맘대로 살 거라고, 이런 삐뚤어지는 마음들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그걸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결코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나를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날 안 도와주세요? 왜 나를 힘들게 하세요? 왜 내 인생을 이렇게 꼬이게 하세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다 될걸. 하나님이 손대시면 다 될걸. 왜 이렇게 내 인생을 고통스럽게 하시고 낙심하게 만드시느냐 하는 거예요. 마치 마리아가 처음 믿음을 가지고 부탁했는데 과감하게 그 믿음을 깨트려 버렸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깨지는 것 같은 그런 환경들, 그런 상황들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시는 거죠? 우리 믿음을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이런 고난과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 걸 보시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더 커지기를 주님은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를 지금 훈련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원하고 계획하는 대로 다 돼요. 내가 노력하면 다 백 점 맞고, 내가 노력하면 다 합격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인생이 다 돼요. 그러면 믿음이 필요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내가 바로 하나님이에요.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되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되니까. 믿음도 필요 없고 하나님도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내가 하면 되니까. 하나님이 그런 모습을 두 눈 시퍼렇게 뜨고 그냥 보고 계실 수 있겠어요? 절대, 절대 못 보시죠. 그러니까 한번 팍 깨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그 얄팍한 믿음이, 교회는 다니지만 얄팍한 계란 껍질처럼 그 얄팍한 우리의 믿음을 주님이 팍 깨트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실패를 경험하게 하시고 고난을 경험하게 하시면서 우리의 인생을 진짜 믿음의 사람으로, 겸손한 사람으로 바꿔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지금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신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의심도 하지 마시고 원망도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시고 나를 사랑하고 계세요. 단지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주님도 아파하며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처음, 처음부터 믿음을 갖고 예수님한테 부탁했는데 예수님이 거절하셨잖아요. 그렇다고 마리아가 낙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거절하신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놓지 않았어요. 우리, 오늘 우리에게 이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처음 믿음으로 도전했는데 안 됐어. 그러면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아니요, 하나님을 믿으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 믿음을 넘어서는 또 한 번의 그 믿음, 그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이 믿음을 어떻게 표현하면 굉장히 멋지게 표현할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 결론은 이렇게 내렸어요. 마리아가 처음 부탁했던 믿음을 일 차 믿음, 그 다음 믿음을 이 차 믿음. 굉장히 있어 보입니까? 좀 유치해 보입니까? 제가 고민 많이 했다니까요. 근데 결국 제가 선택한 건 일 차 믿음, 이 차 믿음. 자이 아파트도 일 차, 이 차가 있는데 <laughs> 우리는 일 차 믿음에서 무너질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일 차 믿음에 도전을 해보고 기도해보고 좌절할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오늘, 오늘 이 마리아의 모습을 통해서 일 차에서 포기하지 말고 이 차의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오늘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이천십팔 년을 일 차의 믿음으로 도전하고 낙심하고 그래왔다면 이제 이천십구 년은 이 차의 믿음으로 성장하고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어쩌면 지금 이 일 차 믿음 때문에 일 차 믿음에서 걸려 넘어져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기도해도 안 되고 하나님 앞에 뭔가, 어, 믿음으로 살아도 안 된다고 포기와 낙심의 마음이 지금 살살 들어올 수 있는데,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마리아의 이 차 믿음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여러분, 이 믿음에, 지금 이 믿음에서 주저앉지 마시고 다시 한 번 더 믿음의 도약을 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말씀입니다. 순종해야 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순종해야 하는 거예요. 자, 마리아의 명령을 받은 하인들, 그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명령을 내립니다. 칠 절 말씀이에요. 칠 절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아멘. 네. 어, 그 항아리, 여섯 개의 큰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했어요. 물 채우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왜 어려워요? 수도꼭지 푹 틀어놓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우물에서 퍼다가 날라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 몇백, 몇백 리터의 물을 갖다가 쏟아 부어야 되는 거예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근데 하인들은 그 말, 그 명령에 순종했어요. 근데 물을 다 채우고 나니까 예수님이 두 번째 명령을 내리세요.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제는 떠서 유배장에 갖다 주라 하시매
아멘. 자, 그 물을 연회장, 지금 먹고 마시고 있는 그 연회를 주, 그 총괄하고 있는 연회장에게 그 물을 포도주처럼 갖다 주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이 명령에 순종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순종하실 수 있겠어요? 이게 쉬운 믿음이에요? 어려운 믿음이에요? 이제 이게 어려운 게, 이제 이게. 우리는 순종을 해요. 항아리에 물 채우는 순종, 우린 거기까지 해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해요. 뭐 나한테 크게 손해가 되지 않는 만큼 우리는 순종을 해요. 헌신해요. 근데 아까 일 차 믿음, 이 차 믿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일 차의 순종은 하는 거예요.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일 차의 순종까지는 우린 해요. 근데 연회장에게 떠다 주라 하는 그 이 차의 순종, 우리는 또 거기에서 막혀버린다는 거예요. 더 이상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 왜? 내 상식에 안 맞으니까. 내 머리로 이해가 안 되니까. <clears throat> 또 여기서 순종하면 내가 너무 힘들어지고 나한테 손해가 올 것 같으니까 이제 이 차 순종에서 딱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게 오늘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근데 하인들은 이 차까지 순종을 하는 거예요. 연회장에게 그 물을 떠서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기적이 바로 그 순간에 나타나는 거예요. 포도주가 언제 물, 물이 언제 포도주로 변했는지 그 정확한 시점은 모르지만 적어도 연회장에게 따라주는 그 순간은 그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고 그 연회장은 최고의 그 포도주를 맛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차까지 순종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일 차, 일 차 순종을 하면서 기적을 기대한다는 거예요. 일 차 순종에서 기적을 기대하고 축복을 기대한다는 거예요. 내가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달라고 기적을 달라고 떼를 부리는 거예요. 나 힘들지 않은 만큼만 했으면서, 나 적당히 했으면서, 내가 이해되는 만큼만 순종했으면서 하나님 이제 여기에 기적을 부어달라고 떼를 부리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하나님의 기적은 이 차의 순종을 할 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디까지 순종하고 계십니까? 어디까지 순종하셨습니까? 혹시 우리가 일 차까지, 일 차 순종에 머물러 있지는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크게 힘들지 않은 선에서 순종하고, 내가 어렵지 않은 선에서 순종하고, 내가 이해되는 선까지만 순종하고, 나한테 손해되지 않는 선에서만 순종하고, 그러고서 나는 최선을 다했다고, 하나님 이제 나를 축복하라고, 이제 나에게 기적을 베풀라고 하나님 앞에 큰 소리 치지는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기적은 이 차 순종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 이해가 안 되더라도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더 이상 할 수 없지만 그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제가 한 번 더 죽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순종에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어, 그물을 내렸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을 때 주님이 그 날, 동이 터오르는 그 시간에 내 오른편에 그물을 내리라 했을 때 베드로가 고백했잖아요. 주님, 내가 밤이 맞도록 수고했지만 어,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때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 차 순종에 머무르지 마시고 이 차까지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일 차 믿음에서 이 차 믿음으로 전진하시고 일 차 순종에서 이 차 순종까지 전진하, 전진하셔서 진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천십구 년이 그런 기적을 경험하는, 축복을 경험하는 한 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